혹시 최근에 마음이 상해 본 이 경험이 있으실까요? 너무나 마음이 상한 나머지 눈물로 밤을 지새워 보신 경험이 있으실까요? 그렇다면 왜 마음이 상하셨을까요? 무엇이 그토록 마음 가운데 큰 상처를 남겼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상하는 경우는 대부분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소중히 여기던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또 큰 돈을 잃어버렸을 때, 내가, 여, 내가 소중하게 여기던 것을 잃어버린다라는 것이 정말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이 상하게 되면 그 마음의 상함이 우리에게는 슬픔으로 다가오게 되죠. 몸의 상처에서는 피가 납니다. 그런데 마음의 상처에는 눈물이 나게 돼요. 그렇게 흐르는 눈물과 함께 상처난 마음에는 슬픔이 가득해집니다. 그 상심으로 인하여 계속해서 슬픔이 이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시편의 기자 굉장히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무엇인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잃어버린 그날의 좋은 기억을 생각하며 추억하며 슬퍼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편, 오늘 말씀 시편 사십이 편 사 절의 마지막 문장을 보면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도, 상하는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지난 일, 행복했던 일을 기억하니 내 마음이 상하는데 삼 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 슬픔이 얼마나 큰지 상처난 마음에서 흐르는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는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상심이 크면 그 눈물로 하여금 주야로 음식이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인은 도대체 무엇을 잃고 그렇게 상심하고 있는 것일까? 무엇이 그로 하여금 눈물을 음식으로 삼게 하는가? 그의 탄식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 절에, 사 절을 시편 사십이 편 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시편 기자가 잃어버렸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집에서 누렸던 영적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에 올라가서 누리던 그 영적 행복을 빼앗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 하나님을 찬송하던 그날을 기억하고 슬퍼하고 있어요. 마음 가운데 상처가 있으니 그 마음에 불안이 생깁니다. 상한 마음처럼 불안과 낙심이 들어앉기에 가장 좋은 마음 상태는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 절의 상태를 보니 이 시인 영혼이 낙심하여 불안에 떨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마음, 내 마음이 지금 낙심되고 불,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소중한 것을 잃은 것만 해도 속상한데 내 마음 가운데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낭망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의 시편 기자는 누구인가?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 시편 사십이 편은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도망쳐 나와서 이곳저곳을 유랑할 때에 그 서글픈 심정을 적어놓은 시입니다. 이것이 나중에는 고라자손에게 전해져 성전에서 부르게 한 시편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편의 메뉴에 보면 고라자손의 미스길, 마스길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고라자손의 교훈시라는 것인데 결국에 이 시편의 저자는 다윗이라는 겁니다. 이 시편을 왜 지었다고요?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아버지가 다윗 왕인데 이 압살롬이, 이 아들이 왕위를, 왕위를 자기가 찬탈하고자 아버지를 향해서 반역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도망다니고 있는 이 다윗이 기록한 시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을 알고 삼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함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아들에게 쫓겨난 이 다윗, 아들을 피해서 도망을 다니고 있는 이 다윗, 어딜 가나 사람들에게 놀림감이 되고 있습니다. 꼴 좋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는 거냐? 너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 아니야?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있기는 한 거냐? 라며 조롱하며 비웃는 사람들의 소리에 다윗의 마음은 억장이 무너졌을 거예요. 그런데 육 절을 보니까 다윗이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떤 것이냐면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한양에서 쫓겨났던 왕이 제주도 한라산 꼭대기에서 지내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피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있었을 거예요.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올라 예배하고 있던 그때를 떠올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주의 백성들과 함께 아버지의 집에서 찬송하던 그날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그 그리움이 커지면 커질수록 현실은 더욱더 실망스럽고 나의 마음 가운데에는 불안이 더 커져만 가게 됩니다. 더 이상 기대고 바랄 것 없는 상황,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이 불안한 상황, 그 가운데 다윗은 계속해서 탄식을 거듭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의 탄식을 바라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입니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폭포 소리, 깊은 바다, 파도, 물결 다 대적들이 나를 위협한다라는 상징적인 표현들인데, 이 모든 것들이, 대적들이 나를 덮쳐서 내 존재가 지금 휘청거리고 있다, 휩쓸리고 있다라고 절규하고 있는 거예요.
큰 대적, 큰 파도에 휩쓸려 저 깊은 바닷속으로만 자꾸만 침몰해 들어가고 있는 것이 오늘 다윗의 상황입니다. 그런 다윗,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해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한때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던 다윗인데 지금의 그 다윗, 하나님을 향하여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부르짖어 탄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탄식하던 다윗이 갑자기 어느새 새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새 노래가 울려 퍼지기 시작하니까 놀랍게도 침몰하고 있던 그의 몸이 바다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상심의 자리, 낭망의 자리, 불안의 자리에서 울려 퍼진 그 희망의 노래, 우리는 오늘 그곳에 주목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놀랍게도 이 노래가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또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 똑같이 반복되고 있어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노래라는 거예요. 이 노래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사실, 이 시인이 누구에게 말을 건네고 있을까요? 내 안에 있는 내 영혼을 부르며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에게, 내가 내 안에 있는 영혼에게 나와 함께 힘을 합하여 이 위기를 돌파해내자라는 제안이기도 하고 나의 다짐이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내 삶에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자꾸 다른, 사-, 다른 사람들을 쳐다보려고 하지 않습니까? 위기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고난 앞에서 내가 지금 누구누구 때문에 지금 이 일을 당했다고 원망하고 있는 모습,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던 그 문제는 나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어야 할 당사자도 바로 나 아니겠습니까? 내가 변해야 당신이 변하는 거예요. 내 속에 영혼이 새로워져야 이 세상이 새로워지고 내 속에 있는 내가 회개하지 않는 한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충분히 아들 탓 할 만 하잖아요. 이 압살롬이라는 반역을 일으킨 아들, 그래서 나로 하여금 유랑 생활을 하게 만든 이 아들, 내가 지금 압살롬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할 만해요.
또 나를 따르던 그 신하들이 나를 배신하였기 때문에, 나를 배신하고 압살롬의 편에 섰기 때문에, 그 신하들 때문에 라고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들의 영혼, 신하들의 영혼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내 영혼을 상대로 이야기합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내 안에 또 다른 내 영혼을 향하여, 상심하여 눈물 흘리고 있는 나를 향하여서 이제 그러지 말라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눈물을 멈추고 새 노래를 부르자고 내 영혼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렇게 마음이 불안하고 그 낙심하고 낭망하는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여전히 찬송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영혼이 낭망될 때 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아들에게 쫓겨나서 지금 도망치고 있는 그 다윗, 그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주를 기억하나이다. 지금 아들 압살롬이 지휘하고 있는 그 쿠데타의 기세로 보아하니 다윗의 시대는 끝난 것만 같아요. 이제 몸도 늙었습니다. 기력도 예전만 하지 못해요. 골리앗을 때려 눕힐 때의 그 다윗이 아니거든요. 이제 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지라도 내 눈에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주님을 기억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무기력해진 그 다윗, 그 인생의 마지막에 다윗은 원수 같은 아들의 얼굴을 기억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배신했던 그 신하들, 부하들의 얼굴을 기억한 것이 아니에요. 다윗은 주님을 기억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의 주님을 기억하나이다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낙심될 때 있지요. 불안할 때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 그 어떠한 낭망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주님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영혼이 낭망될 때, 너무 정말 힘들 때 우리가 해야 할 일, 오히려 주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히려 찬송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불러 아뢰는 겁니다. 다급한 일을 당했을 때 나도 모르게 입에서 터져나오는 말이 내가 자주 하는 말일 것이고, 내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그 이름이 내가 평소에 자주 찾는 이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평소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습관이 잘 들여져 있을 때 우리의 그 아픈 상황 속에서 다급한 일이 생겼을 때에 불안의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입으로 주여, 아버지, 예수님 이러한 말들이 계속해서 나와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늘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을 아뢰어 다윗처럼 그 어떤 자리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 주시는 말씀, 영혼이 낭망될 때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말씀 팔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아멘. 절망의 자리에서 주님을 기억한 다윗, 주님을 기억하니 주님께서 다윗에게 추억 여행을 시켜주셔요. 그런데 그 추억, 추억 여행 속에서 놀랍게도 다윗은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평생토록 낮에는 인자하심으로 보호하시고 밤에는 찬송 가운데 평안한 잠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언제나 나의 곁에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던 나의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사자와 곰 늑대의 공격으로부터 나의 대적의 그 칼로부터 나를 항상 살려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행의 끝에 이렇게 다짐합니다. 나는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다. 바로 그 절망을 이겨낸 다윗의 힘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낙심하고 불안해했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해주셨는데, 나를 한 번도 홀로 두신 적이 없으신데, 그 생명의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고 계신데 내가 왜 낭망하고 불안해하는가? 그것이 부끄러웠다는 거예요. 그렇게 낙심의 자리, 낭망의 자리에서 주님을 기억하니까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었고 원망이 변하여 찬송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 주님을 기억하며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억을 넘어서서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과거는 기억의 대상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기도의 대상입니다. 어제를 위해서는 기억하되 오늘을 위해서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막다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기도입니다. 내 몸에 힘이 다 빠져서 포기하고 싶을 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사단의 몸은 우리의 몸을 얽어맬 수 있어요. 그러나 사단은 우리의 기도를 얽어맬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걱정거리가 많으시죠?
그렇다면 그 걱정할 그 힘, 그 힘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보다 인생의 선배님들이시잖아요. 다들 아시잖아요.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그 모든 문제들이 다 쉽게 풀리던가요? 걱정한다고 해서 그 일들이 풀려, 풀어지지 않습니다. 근심과 걱정을 해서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새날을 열어주시니 생명의 주님을 기억하며 내 영혼이 낭망될 때에 오히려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말씀입니다. 영혼이 낭망될 때 하나님을 바라며 여전히 찬송하라. 본문 말씀 십일 절 우리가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십일 절 말씀 가운데에 두 개의 명령형 동사에 주목을 해보고자 합니다. 소망을 두라, 또 찬송하다입니다. 지금 이 시인은 절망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절망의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절망의 상황이지만 오히려, 오히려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소망을 두다라는 이 단어를 현대인의 성경에서 보면 기다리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찾아오실 하나님, 오셔서 나를 절망 가운데에서 건져주실 하나님, 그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리겠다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오실 터이니, 분명히 나를 이 환난과 위기, 위기와 이 절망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이니 나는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을 기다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기다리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으니 그것이 여전히 찬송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성경, 이전의 성경 번역본을 보면 여전히라는 부분을 오히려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히려라는 번역이 번역으로 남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원망하는 대신에 오히려 찬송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대신에 오히려 찬송하는 겁니다. 절망하는 대신에 오히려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히려 찬송해야 하는 일입니다. 누구의 옳고 그름을 따질 일이 아닙니다. 누구의 책임을 물을 것 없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기다리며 오히려 여전히 찬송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리는 그 아들의 잘못을 추궁하며 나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고 오히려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겠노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찬송할 만한 상황이 돼서 찬송하는 것, 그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건 없건 크기가 어떻든지 간에 찬송할 수 있는 상황에서 찬송하는 것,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찬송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찬송하는 것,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전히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지쳐 쓰러지려고 합니까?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서 하염없이 눈물이 나옵니까? 어디를 둘러보아도 나를 도울 손이 보이지 않습니까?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때에 우리는 오히려 여전히 찬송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히려 여전히 찬송하는 것, 그것은 인간의 상식과 통념을 뛰어넘는 찬송입니다. 오히려 여전히 찬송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내는 찬송입니다. 잘못을 바로잡는 찬송이 오히려 여전히 찬송이고, 우리로 하여금 기적을 가능케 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여전히 찬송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낭망될 때 여전히 오히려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도우시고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히려 여전히 찬송할 때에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낙심될 때 참 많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마음이 상하지 않는, 않는 날이 하루라도 있던가요? 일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믿었던 사람에게 치이고 배신을 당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럴지라도, 다 그럴지라도 오직 우리 주님께서는 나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나를 떠난 적 없으시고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에 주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이름을 불러 기도하시고 그 기도의 끝에 오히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때나 여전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히려 여전히 찬송함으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